자, 다음에 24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동영상이 끊겨가지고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매개변수 t는 0보다 크니까 양수겠죠. 나타내어진 곡선 x는 자연로그. 자, 곡선이라고 했죠. 그렇죠? 곡선. 자, 로그 함수는 기본적으로 1, 0을 지나면서 우상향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사인 같은 경우도 2분의 파이 0에서 시작해서 1로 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곡선을 그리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곡선이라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t는 1일 때 dx분의 dy 값을 구해라. 자, 3점짜리 문제죠. 자, dx분의 dy. 쉽게 말하면 dx분의 d라는 게 x로 미분해라, y를. 예, 그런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dx분의 d 여기까지가 미분해라. 와, 누구를? Y를. 그러면 여기 이제 t라는 변수가 있잖아요. T라는 변수가 있는데 dx분의 dy를 바로 구할 수가 없고, 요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풀어줘야죠. Dy하고 dx를 분리를 시켜요. 그리고 그 사이에 dt를 집어넣습니다. Dt를. 그러면 요거는 이해가 되죠. dt분의 dy, 즉 t로 미분해라. 그죠? T로 미분해라. 누구를? Y를. 근데 여기는 이제 거꾸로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는 말 그대로 dx분의 d 이렇게 되니까 t를 x로 미분하라고 돼 있는데, 요거를 곧이곧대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이거를 이제 풀면 어떻게 됩니까? 자, 곱하기를 나누기로 만들면은 dt분의 dx 이렇게 바뀌죠. 그렇죠? 역수가 나누기가 되면은 역수가 되잖아요. 그렇죠? 분모 분자 바뀌잖아요. 그럼 dt분의 dy를 dt분의 dy를 dt분의 dx로 나눈 거하고 똑같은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각각을 t로 미분해서 X를 t로 미분하고 y를 t로 미분해가지고 계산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자연로그 미분하는 거라든지 삼각함수 미분하는 게 공식이 이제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따로 좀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자연로그 먼저 볼까요? Y는 자연로그 x가 있을 때 요걸 미분하잖아요. 그러면 x분의 1이 됩니다. 근데 이 1이라는 게 어떻게 나온 거냐면요, 요 분모 x를 또 한번 미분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해하시면 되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로그 ax가 있어요. 요거 미분하면요, x분의 1은 동일하게 나오는데요, 여기에 자연로그 a가 붙습니다. 요것처럼 이제 똑같이 보면 되죠. 어? 그래서 여기 있죠. 자연로그 a가 나왔죠. 그렇죠? 로그 a가 붙으면요, 자연로그 a가 된다는 거, 그거 하나 좀 체크해 두시고, 자, 삼각함수는 sin x를 미분하면요, 코사인 x가 되고요. 코사인 x를 미분하면요, 얘는 이제 마이너스가 되면서 sin x가 됩니다. 탄젠트 x를 미분하면 이게 이제 시컨트 x 제곱이 돼요. 시컨트 x 제곱. 그 다음에 시컨트 x를 미분하면요, 시컨트 x 탄젠트 x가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코시컨트가 있잖아요. 코시컨트 x를 미분하면은 코사인처럼 앞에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코시컨트 x, 근데 이건 이제 탄젠트가 아니고 코탄젠트로 바뀌어요. 코탄젠트. 이렇게 이제 미분이 되죠. 그 다음에 코탄젠트를 미분하면요, 코탄젠트 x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자, 탄젠트는 시컨트하고 연결되잖아요. 이 코탄젠트는 코시컨트하고 연결돼요. 그래서 코시컨트 x 제곱이 된다 이거죠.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이런 것만 좀 하나 좀 잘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거. 코시컨트하고 연결될 때, 코사인하고 연결될 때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거. 요것만 좀 잘 외워두시고, 우리 예전에 뭐 삼각함수 공식 있잖아요. 한타스, 그렇죠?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이다. 그래서 탄젠트하고는 시컨트하고는 이제 같이 연결이 되고, 코탄젠트는 코시컨트하고 연결된다는 거, 그것만 좀 잘 체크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공식들이 있기 때문에 공식을 잘 외우지 않으면은 알면서도 쉬운 문제인데도 못 푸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영어 단어 숙어 별도로 외우는 것처럼요, 수학 공식도 별도로 외워둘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고등학교 1학년 과정 정도는 2학년 때도 반복하고 3학년 때도 반복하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공부가 되거든요. 근데 2학년 때 배우는 뭐 미분이라든지 적분이라든지 또 뭐 기하, 벡터라든지 이런 것들은요, 자주 다루지 않기 때문에 외웠지만은 잊어먹을 확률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공식집을 별도로 해서 이렇게 외워둘 필요가 있어요. 별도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문제만 풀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은 놓치면 아깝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dt분의 dx는, 자, dt분의 dx 한번 해볼까요? dt분의 dx는, 자, 아까 여기 공식 나왔죠? X가 분모로 가죠. t세제곱 플러스 1이 그대로 가는 거예요. 분모로. 그 다음에 얘를 한 번 더 미분합니다. 그럼 3t제곱이 되죠. 그렇죠? 그게 끝난 거예요. 이렇게만. 이렇게 하면 끝난 거고. 그 다음에 dt분의 dy는 어떻게 될까요? dt분의 dy. 자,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이 된다 그랬죠? 코사인 파이 t. 이거 그대로 써줘요. 그 다음에 이 파이 t 자체도 또 한 번 미분이 되는 거예요. 우리 합성함수 미분하는 거 기억하시죠? 그 안에 있는 것도 다시 한번 미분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파이 t에서 t가 변수잖아요. T, 1차식의 t, 그쵸? 그러면 미분하면 t만 미분하면 그냥 파이만 남는 거죠. 근데 이쪽에다 파이를 넣으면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앞에다가 파이를 집어넣는 겁니다. 숫자. 파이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숫자잖아요. 그쵸? 3.14 땡땡땡, 그쵸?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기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t가 1일 때라고 했으니까, 자, 1 집어넣을까요? 1 세제곱이 1이죠. 1 더하기 1이니까 2가 되고, 그쵸? 그리고 t제곱도 마찬가지로 1. 그럼 3이죠. 2분의 3이 되는 거예요. 2분의 3. 2분의 3. 그쵸? 2분의 3. 그 다음 dt분의 dy. 여기서도 t가 1일 때, 자, t가 1이니까 코사인 파이만 남죠. 코사인 파이는 180도잖아요. 파이는 180도. 그럼 코사인은 0도일 때 1부터 시작해서 90도일 때 0으로 내려가고, 180도일 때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마이너스 1. 그쵸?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마이너스 1에다가 파이니까 마이너스 파이가 되는 거죠. 그쵸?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파이. 그럼 마이너스 파이를 2분의 3으로 나눈 거니까 곱하기로 바뀌면서 역수 3분의 2. 따라서 마이너스 3분의 2 파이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3분의 2 파이. 자, 어려운 문제들이 아니에요. 앞에 부분 2점짜리, 3점짜리 문제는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이런 문제는 공식을 모르면 못 풀어요. 당연한 말이지만 그래서 이 수학을 우리가 꼭 잘하는 아이들만 가르치는 건 아니잖아요. 못하는 아이들도 한 문제라도 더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하는 게 교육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도 맞출 수 있게끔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어려운 문제를 막 접근하려고 하지 말고요. 이런 문제들은 공식만 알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니까 공식에만 집중해서 수학 공부를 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꼭 뭐 만점 받는 아이들만 공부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70점 받는 학생들은 80점 받을 수 있도록 하고, 50점 받는 학생들은 60점 받을 수 있도록 하고, 30점, 20점 받는 학생들은 30점, 40점 받을 수 있도록 만드는 게 그게 교육이니까 거기에 맞게 자신의 어떤 그 전략을 짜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너무 잘하는 아이들과 맞춰서 하면 안 돼요. 자기 수준에 맞춰서 거기에서 한 문제, 두 문제만 더 맞추겠다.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해야지 좀 더 현실적인 공부가 되고 효과적인 공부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는 이제 우리 학원에서는 공식집도 별도로 만들어 갖고 우리 원생들한테 나눠주고 그걸로 또 공부도 시키고 있는 거니까 아무튼 공부란 건 그렇습니다. 빈틈없이 해야 돼요. 그 빈틈없이 할 수 있는 그 공부를 우리 학원에서 그렇게 제공해 주는 거죠. 그래서 어느 학원이든지 공부를 가르치고 하는 부분들은 일정 부분 대동소이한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아이에게, 그 원생에게 필요한 것들을 적시에 제공해서 그거를 또 제대로 해나갈 수 있는지 그거를 계속 피드백 해주면서 공부를 해줘야만 아이들 성적이 쭉쭉 올라가게 됩니다. 그게 바로 디테일의 차이가 되는 거죠. 자, 내일 주말 또 잘 쉬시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꾸준하게 과제물도 꾸준하게 하면서 공부를 해나가면은 빈틈없는 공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제가 이제 일본어 강의도 좀 진행을 하고요. 제가 좀 어학에 좀 관심이 많아서 영어나 일본어, 원래는 또 중국어까지도 할 생각이었는데 중국어는 조금 무리인 것 같고, 영어하고 일본어를 이제 같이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이제 일본어도 공부를 좀 해서 강의를 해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요일은 그 내신 준비용으로 해서 그 영어 자습서에 나와 있는 지문들 있죠. 그 분석을 해석을 좀 직독직해로 해드리고, 또 수요일 날에는 요 수학 그 수능 문제 풀어주는 것처럼 영어도 수능 문제 리스닝부터 해서 독해까지 그것도 직독직해로, 또 리스닝은 직청직해를 어떻게 하는지 그거를 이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요일 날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학 공식집도 별도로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수학 공식에 대한 것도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은 이제 평상시처럼 수능 문제 이렇게 풀이해주고요. 수능 문제도 이제 풀이가 다 끝나면은 또 새로운 과정을 또 만들어 드리겠지만은, 어쨌든 이제 제가 갖고 있는 그런 그 지식들을 좀 잘 활용해서 동영상으로 하나하나씩 짜임새 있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집에서도 충분히 공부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씩 해나가면은 공부가 촘촘하게 빈틈없이 잘 짜여져 가지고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